Hi guys! 고도비만에서 비만으로 돌아온 옆집 언니 유빵비야. 너무 섭섭해하지 마. 아직 갈 길은 멀다구. 아침이라고 하기에는 다소 늦은 시간 10시. 내 방에 암막 커튼을 설치하고 나서는 밤인지 낮인지 구분이 안 간다. 방문을 열어보니 해가 중천이다. 오늘의 몸무게는 과연? 두둥! 네이버에 비만도를 검색해보니 고도비만에서 마지노선 비만으로 내려왔다. 고도비만 바이! 마중은 안 나간다. 그래도 아직 갈 길이 멀다. 공기청정기의 빨간불이 마치 내 몸 상태를 말해주는 것 같다. 어젯밤의 흔적 프링글스. 괜시리 방을 치워본다. 아침에 일어나서는 엘카르니틴과 유산균을 챙겨 먹는다. 감성 실패. 다른 사람들은 잘만 하던데. 공복 유산소로 사이클을 1시간 타준다. 최근에는 BPM 체크도 함께 하고 있다. 냉동실에서 닭가슴살을 꺼낸다. 아, 지긋지긋해. 소머닭은 오빠가 사둔 건데 오빠가 집에 안 들어와 내가 대신 먹고 있다. 세 가지 맛 중에 개인적으로 레드크림 커리가 제일 맛있었다. 곤약밥으로 야매 리조또를 만들어 본다. 개죽, 꿀꿀이죽 아닙니다. 나름 먹을만하다. 잠시 산책을 나왔다. 날씨가 참 좋다. 귀염뽀짝한 마스크는 마라탕 시키고 서비스로 받았다. 어디 멀리 쓰고 가진 못할 듯. 운동 가는 길 버스 안에서 본 광고 문구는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함께 봤으면 좋겠다. 이 운동 영상은 사실 작년 영상이다. 요요가 오고 최고치를 찍었던 때라 몸이 매우 무거웠다. 사실 운동은 나에게 애증 같다고 할 수 있다. 항상 건강보다는 감량을 위해 시작했던 운동. 중간중간 재미있던 운동도 있었다. 하지만 결국에 헬스는 다이어트를 위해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다. 작년에 운동을 다시 하다 중간에 멈추고 최근에 다시 운동을 시작했다.
운동을 다시 해야지 해야지 하고 고민만 하다가 생활비를 털어 PT를 다시 등록했다. 고민 중간에는 내가 바프도 찍었던 사람인데 이제 좀 혼자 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100만 번도 더 했지만 초반 몇 번만 나갈 뿐 결국 나가지 않게 되더라. 비록 통장 잔고는 줄었지만 그래도 생각만 하기보다 행동으로 옮기니 고민들이 사라졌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각자의 고민이 많으실 텐데 때로는 고민보다는 에라 모르겠다 라고 확 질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운동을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눈이 많이 오고 있었다. 아직 날씨는 많이 춥지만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마음만은 따뜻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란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바이!